아침에 일이 있어 밭에 왔는데요. 아, 여기 지금 이슬이, 어, 아직까지 머금고 있어요. 이슬이. 이때쯤 되면 물을 안 줘도 이슬을 먹고 또 이런 야채들이 자라는 것 같아요. 지금 무고요. 무가 많이 자랐어요. 그죠? 무가 많이 자랐고요. 참 심어놓을 때는 이거 언제 크나 했는데 이렇게 자랐고요. 또 배추도 이렇게 아직 속이 꽉 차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배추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답니다. 노력 없이 거저되는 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. 씨를 심어야 자라나고 풀을 매줘야 밭도 깨끗하고. 어, 이번 주 토요일 날 심은 양파입니다. 양파들이 꼿꼿하게 잘 서 있네요. 이거는 무김치를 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 양파 이렇게 두 골 심고요. 그 다음에 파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는 마늘을 심었습니다. 마늘을 이렇게 네 줄, 네 줄을 심어놨어요. 서리태 콩이라고 지금, 서리태 콩이라고 지금 이렇게 심어놨는데 그냥 저냥 먹을, 먹을 만큼은 되겠네요. 많이 심지는 않고. 서리가 내려야 이거는 수확을 한다죠. 근데 별로 수확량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썩은 게 많네요. 마늘이 잘 나와야 될 텐데. 이거 마늘 심을 때, 어, 고모, 고모께서, 작은 고모가 그 가위 있잖아요. 가위. 가위를 이렇게 해가지고 마늘을 심으니까 금방 끝나더라고요. 와, 이렇게 어제 비가 하루, 조-, 하루 종일 내렸어요. 하루 종일 내려가지고, 어, 이 마늘과, 마늘과 심고 그 다음날 비가 오니까 잘 자라겠죠? 아무튼 잘 자라길 바란다.